공매도로 다른 종목들은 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혼자만 오르고 있는 이 종목 아직 모르시나요? 네, 무려 180% 상승했습니다. 1년 2개월 만에 재개된 이 공매도 대상 외의 종목으로 이 수급이 되돌아오고 있는 이 내년 대선 후보 이재명 정치 테마주에 묶인 차량용 반도체 칩 제조기업입니다. 하루 만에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를 터뜨린 힘있는 종목으로 이동하는 차량에서 이 방송을 끊김없이 청취할 수 있는 특허 기술, 자동차 전장용 이 모듈 공급을 주력 사업으로 내세우면서 폭발적인 매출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 세계적인 반도체 품귀 현상에 대비해서 이 주력 사업인 시장 다각화에 총력을 다하고 있고, 이뿐만 아니라 스마트 에너지, 멀티미디어, 전기 화재 방지 부분까지 아우르고 있는 기업으로 이미 오를 종목에 이 이재명 정치 테마라는 시너지가 더해서 이 폭발적인 폭등을 예고할 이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이 히든 종목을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근 실제 수익률 캡처로 이 수익 인증을 해드리면서 급등주를 모두 잡아드리고 있는 이 모두투자그룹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이 1년 2개월 만에 이 공매도가 다시 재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이 주식시장은 4월 말부터 조금씩 조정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공매도 재개에 맞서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이 공매도 대상에서 제외된 종목이고요. 굳건하게 우상향의 흐름을 나타낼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 이재명 정치 테마주에 편입된 이 차량용 반도체 칩 제조기업으로 이 주력 사업인 다각화에 총력을 다하면서 이 전세계적인 없어서 못 팔고 있는 이 반도체 품귀 현상 속에서 폭발적인 매출 급등을 터뜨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보릿고개를 맞이한 반도체 시장의 핵심 종목이자 이 공매도 재개에도 끄떡없이 큰 폭의 상승을 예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놓치면 안 되겠죠? 네, 이거 지금 꼭 잡으세요. 이 영상을 보시기에 앞서 폭발적인 급등이 예상되는 오늘의 히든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손실 계좌를 복구하실 수 있는 정보는 물론 이 모두투자그룹이 고심 끝에 만든 이 VIP 리포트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추천드린 종목이 차량용 반도체 칩 제조기업인 만큼 대표적인 이 현대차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좀 제법 많이 빠지고 있는 이 시점에서도 주가를 횡보시키면서 견조하게 조정을 잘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흐름이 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주가는 올라가야 되는데 시장 분위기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빠질 수는 없고, 그래서 주가를 옆으로 횡보시키면서 지켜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흐름 때문에 지금 사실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현대차도 그렇고 조금은 지루할 수도 있지만 상승을 위한 대기 상태, 그리고 이 시점에서 오히려 이제 개인 물량을 좀 뺏는 시간을 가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긴 박스권을 이루면서 주가를 횡보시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구간 안에서 지금 현재 위치가 가장 박스권 하단, 그리고 호재와 함께 급등이 나오기 전 직전 위치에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관점으로도 충분히 괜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차가 이제 최하단에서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이 차량용 반도체 기업들도 덩달아서 신나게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차가 이제 가장 박스권 하단에서 상승하는 요 시점에 오늘의 히든 종목, 이 차량용 반도체 칩 전문회사인 오늘의 히든 종목과 여기에 정치 테마주까지 더해져서 단기적인 폭발적 상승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하나의 종목, 이 SFA 반도체라고 좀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우량주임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뭐 상한가를 한 달에 한 번씩 치면서 지금 보시면 1월 달에도 상한가 조정받고, 그리고 2월 달에도 상한가, 그리고 지금 현재도 약간은 낙폭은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시장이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조정을 혼자 안 받을 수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SFA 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한 이름 한다는 종목인데 시장 조정과 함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 위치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매수하기엔 좋은 가격이지만 이렇게 시장보다 어쨌든 조금 약한 모습, 시장과 동조화되는 흐름을 보이는 종목보다는 오늘 제가 추천드린 히든 종목은 최근 지수가 하락하는 이 시점에서도 주가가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그만큼 지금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주가가 워낙 저평가되어 있는, 즉 오르기 전 직전이기 때문에 수급이 계속 조금 조금씩 들어오다 보니까 본격적인 이제 대선 레이스까지 시작이 되면 저평가 플러스 이 차량용 반도체 품귀 현상에 따른 실적 기대감, 그리고 대선 테마에 따른 단기 급등까지 노릴 수 있다라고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들과 같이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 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삼성전자가 견조하다라는 거는 반도체가 그만큼 잘 버텨주고 있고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하락이 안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반도체가 아니라 차량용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없어서 자동차 공장들이 중단되고 있는 수준입니다.
2분기, 3분기, 4분기가 갈수록 계속 계속 품귀 현상에 따른 실적은 계속 올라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히든 종목은 아직 상승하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 공매도 이슈가 있는 지수 하락 구간에서도 계속 조금씩 상승을 하면서 저평가가 더욱더 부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매도에 속한 종목도 아니고요. 차량용 반도체가 상승을 할 때, 지수가 상승을 할 때, 정치 테마주가 상승을 할 때 가장 세게 올라간다는 관점으로 종목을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이 히든 종목의 적절한 매수 포인트와 관련된 정보는 물론 모두투자그룹이 만든 VIP 리포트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히든 종목과 관련된 보도자료 간단하게 확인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차량용 관련된 매출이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기사를 통해서도 이 종목을 이 차량용 반도체 관련된 이슈를 눈여겨보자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가 지금 품귀 현상에 따라서 시장이 상승을 할 때 사실 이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분들께서 최근에 가장 어쨌든 올라가고 있지는 못하지만 핫한 섹터는 바로 차량용 반도체라는 부분은 누구나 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지수가 공매도에 따른 영향을 어느 정도 다 받은 시점이고요. 지금 저가 매수로 들어간다면 당연 1순위 매수 종목은 차량용 반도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매수 첫 번째 포인트는 이 차량용 반도체에 관련된 기술이지만 추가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결국 이 전기차의 수요가 증가를 한다라는 부분은 전기에 대한 안전성이 꼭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러한 쪽에서도 수혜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차단 기술 개발에 따라서 전기 화재 발생의 주요 원인을 차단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은 이 반도체와 2차 전지 양쪽 이 두 가지의 호재를 모두 편입을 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지수가 올라갈 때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이 올라갈 거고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같은 반도체가 올라갈 것이고 LG화학, 삼성 SDI 같은 2차전지 종목들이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양쪽에서 모두 실적을 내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이 당연히 가장 큰 호재를 받고 상승이 더욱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관점을 꼭 생각을 하시면서 차량용 반도체와 그리고 2차전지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품을 만들고 있는 회사라는 강점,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장 수급이 세게 들어올 테마는 정치 테마주기 때문에 여기에서 정치 테마에 바람까지 더해졌을 때 주가가 크게 날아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히든 종목 차트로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오늘의 히든 종목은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 공매도와 관련된 지수 하락에서 오히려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 굉장히 긴 기간 동안 이 대선 테마를 위해 매집이 이미 들어와 있고요. 지금 지속적으로 주가를 박스권에 가둬놓고 횡보를 시킨 뒤에 물량을 지속적으로 모아가다가 이제 바닥을 다져놓고 상승을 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최근에 지수가 빠지는데도 올라갔다라고 말씀드렸고, 보시는 것처럼 여태까지 보던 차트와 조금 다른 모습, 보시는 것처럼 계속 지수가 빠지는 구간에도 최근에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에 따라서 항상 주가는 가장 저점에 있을 때 매수해야 조정을 받아도 안심하고 투자하실 수가 있고요. 주가가 올라가지 않은 종목들로 지금 현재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공매도가 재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투자자들은 절대로 올라간 종목에 투자하지 않습니다. 공매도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저점에서 저평가 가치주를 찾고 있는 현재 시장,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히든 종목이 시장과 반대로 오히려 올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매집 잘 세력들이 진행을 해 놓았고 이제 저평가 이슈와 함께 급등이 나올 종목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산INT 182%, 인터파크 155%, 흥국FNB 143%, 오리엔트정공 111%, 일성건설 92%, 율호 79%, M게임 70%, 코이즈 61%, 대동공업 50%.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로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리는 급등 종목으로 저와 함께 수익을 꽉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이재명 정치 테마주에 묶인 이 차량용 반도체 칩 제조기업입니다. 이 공매도 대상 제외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 현 시장에서도 흔들림 없는 우상향을 나타내면서 이 매출 수요와 함께 이 폭발적인 상승이 예고되는 이 기업의 주가 상승을 저와 함께 지켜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성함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연락 주신 분들께 관련 정보는 물론 이 모두투자그룹 VIP 리포트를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